모베이스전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점상 정말 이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어제 이 조정 구간에 버티셨던 분들, 그리고 어제 기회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신 분들도 지금 수익 중이에요. 오히려 물량이 꽉 잡혔죠? 제가 이 어제도 지금 심약한 개미들, 제가 동양고속을 좀 설명을 드렸었어요. 상한가 한 네 방 주고 막 흔들 때 흔들고 다시 가는 거다. 근데 지금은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사실 어제 이 물량 싸움 하는 거를 좀 보셨으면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. 고수분들은 이거 이런 자리에서 어제 또 공략이 가능한 종목이었죠. 자, 개미 흔들고 돈 써서 다시 준비한다고 말씀드렸고, 어제 이렇게 빼는 척 했지만 오늘 그냥 바로 상한가로 그냥 이렇게 오늘 올려버렸습니다. 자, 우리 상잔량 자체 한번 볼까요? 상잔량 팔백사십구만 주. 자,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잔량은 제일 많아요. 어, 이거 뭔 얘기하는 거죠? 아, 이거 놓쳐서 아쉬운 분들. 이래서 주식이라는 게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에요. 우리 이 첫날 요 모베이스전자 이날 이날 들어가신 분들이 이제 대박 난 거죠. 왜? 야금야금 준비하면서 얘네 자리 다 만들고 있었고 상한가 두 방 쉬고 이제 점상. 자, 이제는 뭐예요? 제가 이거 월봉으로 이렇게 좀 보시라 그랬죠? 월봉으로 보면 우리 요 자리, 제 어제 영상 보시면 다 똑같이 드린 말씀이에요. 이거 고점 너머로 간다고요. 왜냐? 항상 우리가 이제 초반에 올리고 이렇게 조정 들어올 때 자꾸 세력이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단기 급등하고, 그게 아니라니까요. 이때는 홀딩해주고 있던 애들 물량들 나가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진짜 돈 있는 애들은 이런 자리에서 물량 싸그리 또 더 돈 써서 모아간다고요. 이게 바로 운이 좋은 케이스라는 겁니다. 모베이스 전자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정보를 아시는 분들이 지금 이 대시세 다 따라가고 있어요. 자, 마치 동양고속처럼. 자, 이제 점상이면 내일도 이제 상한가를 기대를 해볼 수 있죠. 자, 그런데 흔들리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저 전고 돌파는 이미 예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우리 오늘 뉴스 기사 하나 보죠. 자, 모베이스 전자가 현대차 이 모베드 부품 공급 기대감. 이거 어제 나왔어요. 어제. 이, 이 뉴스를 지금 오늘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우리가 남들보다 한 발짝 빨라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응? 지금 모바일 로봇 플랫폼 모베드의 핵심 부품을 공급할 거다. 이 모베이스 전자가.
음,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죠. 항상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. 세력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올라가다가 흔들리더라도 세력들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호재 뿌리면서 순식간에 주가 올려버린다고요. 자꾸 어제 이 하락에 조금은 당황하셨던 분들. 자, 그런데 문 열어줘도 기회예요. 음, 이거 기회 줍니다. 그래서 일단 그 다음 이슈들 우리가 이제 체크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죠. 제가 이 핵심 정보 가지고 왔어요. 또 이거 이제 막 상한가 갔는데 또 가다가 조정 나오면 또 흔들리실 거예요. 제가 흔들리지 마시고 이 가격 전략까지 같이 보내드리는 거예요. 자, 우선 이 정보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모베, 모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순서대로 이 정보를 보내드릴 겁니다. 자, 주식이라는 게 결국엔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고, 사실 제가 유튜브라서 약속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못 드려요. 이거 누가 물량 쓸어 갔는지. 이거 물량 쓸어간 애들이 있어요. 그쵸? 음. 제가 좀 우스갯소리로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이거 주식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은 특히 이런 그 작전주 이런 세력들이 어느 증권창구 이용하고 이런 것들 다 아실 텐데, 어제 이런 것들을 확인하셨던 분들은 그냥 이거 그냥 넣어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이래요. 누군가는 이 자리에서 팔았을 거예요. 왜? 예를 들면 오랫동안 고생하다가 이런, 이런 관점이에요. 에이치브이엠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관점이 이래요. 관점이. 주가 계속 주구장창 소외받다 보니까 살짝 오르면 무서우니까 지금이라도 안 팔면 계속 안 팔았더니 계속 빠지니까 소외받으니까 이렇게 팔아야지. 내가 파니까 어떻게 되나요? 얘 또 바닥에서 사백 퍼센트 올렸어요. 마찬가지로 이제는 이게 기억이 안 나죠. 자, 어제 저렇게 흔들리는 구간들은 마찬가지로 이런 거예요. 이전에 따라 들어왔다가 진짜 오랫동안 소외받고 고생하셨던 분들이 물량 정리된 거예요. 음. 그러면서 이제 홀딩하는 애들 나가니까 그 홀딩하는 애들은 진짜 이 정말 쩐주의 세력을 오랫동안 기다려주고 이 물량을 맡아놔준 애들이에요. 자, 주봉상의 고점, 월봉상의 고점 보셔야 돼요. 이거 월봉상의 고점 이 자리 돌파하러 가는 자리예요. 왜냐하면 자, 적은 거래량으로 이 자리들을 지금 다 돌파를 하고 있어요. 그 얘기는 뭘까요? 물량이 싸그리 말려 들어갔다는 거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? 자, 산 사람은 많은데 판 사람이 많이 없어요. 음, 그래, 그러니까 적은 거래량으로도 이번 달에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요. 그죠? 물량이 꽉 잡혀 있다는 거.
정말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. 제가 이 내용을 보내드리는 이유, 적어도 우리 그 주주님들, 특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주주님들이나 구독자분들은 후회하지 마시라고. 제가 동양고속을 진짜 그 후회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. 이거 세력이 돈 씁니다, 돈 씁니다 이래도, 아 무슨 상한가 네 방 주고 이렇게 빼는데 뭐 마이너스 오십 나고 있는데 고점 대비 뭘 다시 돈을 쓰냐. 그 뒤로 상한가 열 방 보냈다고요. 그 뒤로 열 방 보낸 걸 여러분들 깨달으세요, 제발. 음. 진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제가 이 가격 전략까지 같이 보내드려요. 자, 문 닫고 가지만 문 열어주면 기회라고 말씀드렸어요. 미리 다 말씀드리지만 자세한 내용, 자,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모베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, 자, 특히나 좀 매매가 어렵다. 특히 이게 무서워서 좀 어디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볼 것도 없고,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질문하고 물어보시고 하라고 소통방 제가 열어놨습니다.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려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편안하게 입장하셔서 아, 이거 더 사도 될까요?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사소한 건데 우리 물어볼 곳이 없는, 참 주식이라는 게 그렇죠. 어, 나 혼자 가기에는 무섭지만 같이 갈 때는 또 그 시세를 따라갈 수 있는, 괜히 물어보고 싶고 잘 모르시니까 제가 이런 정보들 같이 공유해 드리니까, 자, 구독자님들 진짜 끝까지 이 대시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